아직도 바람은 이렇게 매서운데 파릇파릇 올라오는 새싹들을 보니까 벌써 봄의 향기가 느껴지는 듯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봄의 향기를 찾아 김제로 떠나보려고요. 이야, 이 싱그러운 향 좀 느껴보세요. 어마어마하다. 우와, 이거 레몬이잖아요. 와, 진짜 엄청 주렁주렁 달렸네요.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아, 여기는 쌀의 고장 지평선이잖아요.
네네네.
아니, 근데 레몬이 왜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논농사를 벗어난 육체적인 많은 노동이 안 필요한 거, 우리가 나이 먹어서 할 수 있는 것을 작물을 고르다 보니까 이 만감류를 고르게 됐어요.
이 레몬 향이 워낙이 좋아서 향기를 즐길 수 있도록 그 체험농장도 겸해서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수확철이라서 어, 상당히 일손이 많이 들어갑니다. 상당히 재밌어요. 또 일을 하다 보면 좀 재미가 있어요.
우와, 아, 너무 싱그러워. 우와, 여기 좀 보세요. 잘린 가지에서도 향이 나고 레몬에서도 향이 나고 <laughs> 두 배예요.
잎에서도 향기가 굉장히 납니다. 한번 맡아보세요.
어? 우와, <laughs> 웬만한 아로마 향 저리, 저리 가라요.
아이고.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안녕하세요. 다들 단체로 오셨나 봐요. 어디서 오셨어요?
김제 치유농업 연구회에서 왔어요. 덜 익은 것이 와서 여기서 후숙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직접 익은 거를 우리가 골라서 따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체험을 오게 됐습니다.
어?
이런 계절에 이렇게 향긋한 레몬향을 맡으면서 저희도 힐링하러 이곳에 왔습니다.
아,
네.
어, 향기 맡아봐. 향기, 향기. 얼마나 상큼해. 그지? 응.
두 분 너무 소녀같이 신나하시네요.
아우, 이 향기가 신나게 만들어요. 아주 그냥. 근데 레몬 향을 맡으니까 더 기운이 나고요. 아주 신나요. 저희 소풍 온 것 같아요.
와.
진짜로.
이야, 한아름 따니까 그냥 향기가 온몸으로 전해오는 것 같아요. 지금 막 따온 이 신선한 레몬으로 어떤 체험을 해볼 수 있어요?
이 레몬으로 일 년 내 향긋한 레몬청을 담아볼 거예요. 비타민 C가 많기 때문에 완전 피로회복에 으쌰으쌰죠.
아, 생각만 해도 상큼해요. 빨리 담아요.
네.
정말 향기롭죠? 한번 드셔보실래요?
저는 이렇게 레몬 따서 생과를 먹어보는 거 처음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떤 맛일까?
아, 잠깐! 레몬 농장에 오셨으니까 이거 통째로 한번 쏙
통째로 이거 새콤할 텐데? 나 시겠죠?
한번 드셔보세요. 아, 드셔봐야. 어, 어우!
음! 어! <laughs> 엄청 새콤하고 아우, 이 김제에서 맛본 레몬의 향은 평생 못 잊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지금 먹어도 맛있겠어요.
네, 지금 먹어도 맛있지만 이게 지금 삼 주가 있, 지나야 돼요. 그래야 레몬에서 성분이 충분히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는데 삼 주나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아니죠. 지금 이거는 이제 가지고 가셔서 삼 주 후에 드시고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걸로 따끈하게 한 잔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드디어 이 김제의 싱그럽고 향긋한 향을 느껴봅니다.
네, 짠!
짠!
신토불이에요.
신토불이! <laughs> 아, 좋다. 와, 야, 진짜 맛있어요.
네네네.
겨우내 움츠러들었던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다 깨어나는 것 같아요.
그죠. 향과 맛으로 느껴보십시오. 짠!
아우, 행복해라. 우와, 시청자 여러분, 향기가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와. 아니, 하우스 들어오자마자 고급스러운 향이 엄청나요.
<laughs> 네. 어, 네, 바로 이 향이에요.
우와, 너무 예쁘다. 이게 백합 맞죠?
어, 네, 맞습니다. 백합이에요. 저희 농장이 어, 체험 치유 농장이라서 겨울에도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모자부터 쓰세요.
와, <laughs> 체험의 기본인가 봐요.
<laughs> 아, 네, 가위도.
와, 너무 예쁘다. 야, 향기가 향기가.
어, 이 체험을 통해서 행복한 것을 느껴요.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어, 그, 그 모습을 본 저희들은 그걸로 인해서 행복해집니다.
아, 이 체험객인 저도 저지만 두 분이 치유를 받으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제가 치유돼야 체험객이 치유가 됩니다.
음.
잎을 하나씩 따서 이렇게 좀 향기를 좀 비벼서.
어머, 어머. 우와.
어때요?
와, 아니 이 이렇게 잎 하나에서 향이 진하게 나는데 저도 모르게 그냥 숨을 깊게 들이마실 수밖에 없는 향이에요.
아하, 그죠? 네, 머리도 맑아지고.
와, 향이에요. 와, 꼭 각각의 향을 맡. 그래서 제가 디자인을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나만의 정원을 만드는 기분이라 되게 재밌어요.
그렇죠. 농업에 내 농장의 자원을 가지고 이렇게 많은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구나. 아, 정말 좋은 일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예쁜 색감의 꽃으로는 어떤 체험을 하나요?
보존 처리를 한 건데 저희 농장에서 직접 재배하는 꽃이에요. 꽃다발로 해서 액자를 만들 것입니다.
와.
I love you every day, and I love you in every way.
짜잔! 액자까지 완성! <laughs> 오늘 이 김제에서의 행복한 하루는 이 향으로 오래 기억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